이동속도 똑같고 치명타 확률, 생명력 흡수 나한테 둘 다 필요가 없어. 스태미너 재생은 못 참지.
익숙한 새 냄새. 어디서 터질지 궁금해?
있잖아. 어, 아직 싱글이야.
여기까지 그건 안 보여.
귀를 막는 건
응?
실시.
던져놔. 쭉 가.
익숙한 새 냄새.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체력을 채우고 가도 돼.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지지가
빨리 죽어.
여기서 나가자.
어이구. 근데 나 이거 잘못하면 죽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예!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난 지켜야 할 것이 있어.
자리가 안 좋네. 자리가 안 좋네. 자, W 찍었어야 되는데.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아이, 너 잘못 들었어요. 내려가세요. 아, 너도 필요 없어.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
소주! 소주 만들어, 소주. 자, 고철, 면도칼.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고철, 면도칼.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됐어. 오, 이거 안 되지. 이거지.
좀 더 만들어보자.
자, W 찍어주고 여기서 가죽.
목표물 방해하지 마라.
맞는 척하면서 안 맞는 저 친구.
미안했겠어.
자, 무기 올려. 바로 연못 가.
이거 꽤 괜찮은데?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
빵은 여기서 빨아. 인벤 모자라니까. 넘어가. 여기서 빠르게 단봉 하나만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딱 나오면 무기인데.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자, 없어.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자, 난초.
좀 더 만들어보자.
무기 만들고, 아니고.
좋은 물건이 됐네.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칼. 장신구? 장신구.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없고. 가자, 일단. 탄창 껴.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뭐라도 들었겠지.
탄알집 끼고, 단봉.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
무기. 엘강.
전면전도 괜찮겠다.
좋고. 생존기 먼저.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금괴.
식수는 여기서 확보하면 되겠군.
망치 하나.
뭐라도 들었겠지.
아니 이거. 자, 짓고 소주 짓고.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자, 가자. 요쪽 길 안 좋은데? 생각보다? 아니, 갈 수 있어. 자, 다 먹었어. 필요한 건 다 먹었고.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
3 하나만.
뭐라도 들었겠지.
바로 번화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자, 6렙. 이 정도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속도는 괜찮게 나왔고. 자, 빨아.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체력은 언제나 높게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찝찝한데. 보자. 보자 보자.
뭐라도 들었겠지.
있고. 감카 슬슬 챙겨야 돼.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힐링 포션. 여기서 체력템을 이렇게 다 만들어서
이건 꽤 괜찮은데? 뭐라도 들었겠지.
강카는 통제해야 돼. 오!
언제 터질지 궁금해?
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포션 있어. 당연히 거기 아니고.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아씨. 왜 하필 뒤엔 더 무서운 애야. 제키는 그렇게 안 무섭거든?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제가 더 무서워, 하여간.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자.
조용하군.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자, 요리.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요리는 무조건이지. 못 참지. 자.
언제
가기 전에 한번 던져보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겠지. 잘 가라.
라이프라이솔. 저 친구가 끝까지 살아있으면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방금 봤었던 제키랑 인도맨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서로 싸웠고, 나 여기서 템을 털어버려야 되기 때문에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뭐라도 들었겠지.
승복, 승복, 승복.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이거 만들면 안 돼. 이거 만들어야 돼. 관리 안 해주면 다른 거 만들어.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자, 승복이 필요하다. 승복이!
뭐라도 들었겠지.
승복아! 너만 오면 고다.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뭐라도 들었겠지.
여기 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포션을 떨구는 생각은 좀 잘못된 생각인 것 같은데 뭐?
작동선이 투성이인가? 전면전도 괜찮겠군.
자, 이제 사냥하면서
방해하지 마라.
경험치도 챙기고 좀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무기 숙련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3만 있어서는 쓸데가 없지. 꽃이 있어야 되지. 꽃은 근데 연못에 있고, 연못은 다시 갈 일이 없고.
남기지 말라고. 이해는 됐어.
자, 그러면 3은 먹어치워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꽤 괜찮은데?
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요리는 계속해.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조용하군.
자, 나무까지 캐야 되는데 캐.
적당한 걸 골라보자.
머리 올려. 올리고. 좋아, 딱딱딱딱 다 나오는구만.
생존자가
전면전.
자, HP는 이걸로 채워.
사망했습니다.
스태미너는 이걸로 채워. 지금 당장은
왠지 마음이 편해진 적막감이야.
더 이상 먹을 거 없고, 나는 이제 필요한 건 라이터 하나.
목표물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라이터는 골목길 가서 먹으면 딱 끝. 그럼 이제부터 사람들이 귀찮게 열심히 따라다녀야지. 스토커처럼. 곰 잡았었니? 안 잡았었지.
자,
아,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터쳐.
어쩔 수 없지. 왠지 마음이 편해진 적막감이야.
자, 0. 응, 안 돼.
언제 궁금해?
응, 계속 도망가봐.
미안해.
많이 아플지도 몰라.
나도 은신 있다.
내 실수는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어이구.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잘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귀찮게 해주고. 난리 났네 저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그럼 난 도망가야지.
주위를 둘러봐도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네.
있습니다.
잡동사니 투성인가?
라이프라이솔 센데? 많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러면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라이프라이솔은 내가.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타겟 확인.
자, 여기서 일단 내 목숨을 살려줄
귀를 막는 게 좋게. 미안해, 됐어.
지뢰를 한 번씩 딱딱 깔아주고.
내가 살던 곳과 비슷한 냄새가 나.
신발이 필요해.
뭐라도 들었겠지.
핫! 저기 늑대 잡고 있고.
목표물 확인.
아, 이거
잘 가라.
이래선 안 좋은데. 라이터 하나. One later.
쓸만한 무기가 들었으면 좋겠는데.
집사복 필요 없어. 오직 라이터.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아이씨, 젠장할. 귀찮게 하네. 이러면 난 공장을 가야 되는데?
잘 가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시끄러운 장소였을 거야. 미안해, 됐어.
일단 나가자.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그게 먼저다.
타겟 확인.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라이터가 있는 쪽으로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아직 많이 남았고 조심히 움직이자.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자, 어디 어디? 묘지? 그럼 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타겟 확인.
아, 나 아까 한번 살려준 친구 아니야. 죽을 뻔했는데. 여 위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있어. 잘 가라.
뭐가 들었으려나?
차라리 이 신발이 훨씬 낫지, 지금 것보단. 자, 어차피 여기로 올 거야. 갈 데가 없을 텐데. 위클라인? 위클라인은 못 잡아. 아이솔의 한계다.
언제 터질지 궁금해?
뭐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가
여기서 죽이고 안 와?
실시.
내가 가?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나도 은신 있다.
놀랍지? 재밌을 거야.
재밌을 거야.
놀랍길 기도하라고.
없고. 쭉 갔네.
일제 실시.
귀찮지.
잘 가라. 구급약이라도 줘야
찾았네. 재밌을 거야.
귀찮지, 귀찮지. 귀찮지! 이게 실력이란 거다, 애송아.
훌륭한 자원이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응, 못해.
찾았네.
<laughs> 자, 여기 한 명 실비야. 실비아는 다이다이로 내가 이길 그게 안 될 것 같아, 무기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구석구석 뒤져보자.
그래서 이런 거라도 깔아놔야지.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라이터가 있을 것 같진 않고 지금 이 시국엔. 자, 지뢰 밟았어.
뭐라도 들었겠지.
아마 이걸 잡겠지? 내가 실비아였으면은 아무 의심이 없으면 여기서 저걸 잡아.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구석구석 뒤져보자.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물론 의심이 있다면 안 잡겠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해하지 마라.
역시 매그너스.
언제 터질지 궁금해?
내가 잡았어. 내 거야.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실비아가 아니라 엉뚱한 친구가 잡았네. 거참.
다음 타깃은 어디쯤 있지?
행. 귀찮게 하는 거 전문이지. 여기로 오실까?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 익숙한 쇠냄새.
따라오지 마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 안 잡아?
잘 가라. 뭐라도 들었겠지.
아야가 겐틀링건. 저건 나랑 1대1 다이다이 뜨면 내가 이길 가능성이 없어.
똥콩 투성이인가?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총제비들은 내가 어떻게 못 이겨. 근딜러들은 괴롭힐 수 있어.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근데 총제비들은 안 돼.
뭐라도 들었겠지.
요리 하나 더 해. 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 금구.
어차피 바다는 막혀있겠지.
끝까지 귀찮게 해야 돼, 사람. 물고 늘어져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세다. 저건 아야, 아, 유키는 좀 무서운데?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익숙한 쇠냄새.
아야는 더 무서워, 근데. 아야는 내가 어떻게 안 돼. 아야는 다른 친구가 잡아주길 기도해야 돼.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지뢰 계속 깔아. 여기저기 싸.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네.
익숙한 쇠냄새.
저 안에서 뭐 어딜 가려고? 안 나와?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
아, 까보는 거야 지금? 야, 유키템 왜 이래? 유키도 좀 선 넘었다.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좀 심하게 넘었네.
잘 가라.
자, 누구 밟았어? 밟았다는 뜻은 늑대를 잡는다는 뜻. 그리고 또 너야?
타겟 확인. 실시.
헤.
잘 가라.
자. 아, 제키였어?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중국인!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중국인 친구. 정강가.
잘 가라.
어차피 결국은 난장판이란 말이지? 많이 살아남았어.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구석구석 뒤져보자.
나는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되는데 경험치도 딸리는 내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기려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미안하게 됐어.
이런 짓을 할 수밖에 없다.
일제사격 실시.
헤행, 내가 가져갔지롱. 내 거지롱.
구석구석 뒤져보자. 잘 가라.
지뢰. 이동속도 똑같고 치명타 확률, 생명력 흡수 나한테 둘 다 필요가 없어. 스태미너 재생은 못 참지.
익숙한 새 냄새. 언제 터질지 궁금해? 귀를
찾았네. 빨리 간다.
일제사격 실시.
볼까?
여기까지 가면 안 보여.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찾았네. 시작할까?
응?
일제사격 실시.
던져놔. 쭉 가.
익숙한 새 냄새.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체력을 채우고 가도 돼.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지지군.
찾았네. 시작할까?
여기서 나가자.
어이구. 근데 나 이거 잘못하면 죽는다. 3, 2, 1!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지지군.
<laughs> 빠따! 아, 빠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젠장할! 됐어. 한 명 죽였으면 됐지.